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윤입니다. 중공 관영매체 위챗 공식 계정 창안가지사는 최근 인민일보 산하 인민포럼이 몇 년 전 중공 간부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바 있는데 간부 칠십 퍼센트가 인터넷 공포증을 앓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업무 소홀 등 좋지 않은 이미지가 노출돼 진로에 지장을 줄까 두려운 게 주된 이유였습니다. 대부분의 중공 관리들이 부패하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며 이들이 관심받는 것이 대중의 항의로 이어져 부패 증거가 노출되고 결국 직위까지 잃게 될까 매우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부패와 성추문 등의 인터넷 폭로로 실각한 중공 관리들이 적지 않습니다. 예를 들어 중공 간부이자 당위원회 비서인 후지용은 청두 출장 중 내연녀와 손을 잡고 거리를 돌아다니는 모습이 인터넷에 공개돼 해임됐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중공 관리들의 사이버 공포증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으며 그 범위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말단 직원부터 부서장까지 모두가 여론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합니다. 창안가지사는 당신이 똑바로 행동하고 있다면 비방이 두렵겠습니까? 라고 지적했습니다. 그러나 핵심은 중공 관리들이 최근 인터넷에서 큰 인기를 끈 쥐를 오리라고 둔갑시킨 사건, 장시성 후신이 고교생 실종 사건, 쉬저우 쇠사슬녀 사건 등 중공 관리들 대부분 똑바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정부는 격앙된 여론에 굴복하거나 폭력적으로 입막음을 했으며 이 두 가지 모두는 정부의 공신력을 훼손했습니다. 민간이 정부를 불신할수록 정부가 여론을 누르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중공관리의 사이버 공포증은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